안녕하세요. 렉시타로 렉시 원장님의 제자 솔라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나에게 생길 좋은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너럴 리딩이니 가볍게 들어주시고요. 숫자에 신경 쓰시는 것보다 여러분의 느낌대로 필이 딱 꽂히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1번부터 5번 카드 중 더 느낌 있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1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찾아올 좋은 일은요. 금전적인 부분이 안정을 찾고 생각지도 못하게 돈이 들어온다던가 큰 돈이 들어온다던가 여러분이 금전적으로 기뻐할 만한 일들이 생기는 걸로 보여요. 현실적으로 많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숨 돌리는 일들이 생기실 거고, 열심히 노력하셨던 분들은 그에 걸맞는 보수가 생기실 거예요. 걱정이 없으셨던 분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부분에서 이익을 보실 수도 있어 보이네요. 예를 들어 주식이나 코인 이런 부분에서 크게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터져주는 일들이 생기는 모습이에요. 또 여러분이 고민하시고 결정의 기로에 서서 갈등했던 부분들도 해소가 되고, 불편해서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해결이 돼서 정신적으로 나를 괴롭히던 일들에서 해방이 되는 모습도 보여요. 결정을 못해서 생각만 하던 일들을 이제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일이 생기거나, 여러분이 이사를 생각만 하시던 거였다면 이사를 결정을 한다던가 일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떤 거를 선택할까 갈등하던 일들도 해결이 나는 모습이에요. A와 B 중에 선택을 못해서 갈등하던 부분들이 해소가 되어서 이제는 딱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스트레스 받고 불편했던 일들이 내가 만족할 만큼 풀려가는 모습이에요. 일적으로도 여러분이 굉장히 똑똑하게 일 처리를 하셔서 인정받는 일이 생기실 거고요.
여러분이 사람들 중에서 제일 일을 잘하셔서 커미션을 받는다거나 여러분이 만족을 할 만큼 일이 풀려가서 조건이 더 좋아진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으실 거고요. 굉장히 바쁜 모습도 보여요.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일들을 처리하는 모습이고요. 생활 자체도 즐겁게 하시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질 거예요. 솔로이신 분들은 누군가와 만남이 있으실 수 있고 이때 들어오시는 분은 조건적인 부분이나 외모적인 부분이나 뛰어나신 분들이라 여러분이 마음에 들어 하시고 조건만 맞으면 만남도 더 자주 하시고 노는 코드가 맞는 분이라 관계도 빠르게 진전이 되실 거고요. 이미 연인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서로 더욱더 예뻐하시면서 잘 만나시고 관계가 더 단단해지는 운이 들어오셨네요. 1번 분들은 즐거운 일과 안정을 찾는 일이 많아 보이세요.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좋은 일이 많아 보이시니 앞으로 조금만 더 힘을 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일이 여러분에게 좋게 좋게 풀려가는 일들이 많이 생기실 걸로 보이네요. 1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에게 앞으로 찾아올 좋은 일은요. 여러분이 미숙했던 부분들에서 주체를 찾아가는 모습들이 보여요. 부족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공부라던가 다른 방법들을 찾아서 여러분이 움직이시는 대로 일이 잘 풀려가는 모습이고요. 여러분이 그런 일들의 주인공이 되어서 더 열심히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만큼 성과도 잘 나와서 앞으로는 여러분이 그 일을 도맡아서 하시게 된다거나 잘하시게 되어서 보완뿐만이 아니라 발전하는 모습들이 보이고요. 여러분이 새로운 일이라던가 하고 싶으셨던 일들을 하시게 되는 것도 있어 보이세요. 새로운 관계가 시작이 되실 수도 있으시고요. 일을 추진하시는 거면 그 일도 굉장히 잘 풀리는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불안감을 느끼셨던 일들, 현실적인 부분들이 해결이 되는 모습이고, 금전적으로 불안했던 부분이 해결이 된다던가 나를 괴롭히는 부분들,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들이 해결이 조금씩 되어가는 모습이세요.
사람한테 괴롭힘을 당하셨다면 그분과 관계가 새로 시작이 되면서 해결이 되실 거고요. 여러분들을 버겁게 했던 일이라던가 부담스러웠던 것들이 여러분이 휘두르는 대로 풀려간다거나 내가 나를 의심했던 것들, 남이 나를 의심했던 것들이 풀리면서 좀 더 여러분에게 확신이 생기실 걸로 보여져요. 여러분이 상처받고 자존심 상했던 마음도 나아지시는 것도 같이 보이네요. 심적으로 힘들었던 일이 많아 보이시는 흐름인데 그 부분들이 풀리는 일들이 생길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칼자루는 여러분이 쥐고 계시고요. 그만큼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일들도 있어 보이기는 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힘들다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좋게 풀려가는 운이 있어도 해결이 되는 부분은 어느 정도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하시는 만큼 일이 더 잘 풀려갈 거니까요. 여러분이 더 힘을 내셔서 쥐어진 칼을 열심히 쓰신다면 지금 힘든 일들은 다 좋게 마무리가 될 걸로 보여지네요. 힘내주시고요. 앞으로 굉장히 바빠지시는 것도 보여요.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기분 전환을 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취미생활이라던가 전부터 하고 싶으셨던 일들을 하실 수도 있고요. 좀 더 여러분이 잘하시는 일들이 늘어나는 것도 보이네요. 자신감도 붙으실 거고 여러분의 마음과 지식이 풍성해지실 거예요. 앞으로 이번 분들은 일적으로 잘 풀릴 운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더 발전하실 거고요. 스트레스를 받던 부분들이 해소되는 좋은 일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더 힘을 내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말아 주시고요. 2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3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에게 앞으로 찾아올 좋은 일은요. 귀인이 붙으셨어요. 앞으로 귀인을 만나게 될 운이 강하게 들어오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인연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귀인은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이시고 이 분을 새로운 인연으로 만나신다던가 원래 알고 계시던 분들, 친구분들이 귀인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실 수도 있으세요.
인복도 붙으셨으니까요. 사람들을 만나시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손님복이 있으신 거고, 접촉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귀인으로 오시는 거니까요. 눈 크게 뜨고 누군가가 다가오는 걸 긍정적으로 한번 받아들여 보실게요. 연애운도 좋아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 있는데 귀인운도 있으신 거고요. 사회적 지위와 조건이 괜찮고 외모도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 괜찮다 싶으신 분을 만날 수 있어요. 만나시면 관계도 빨리 편해지실 수도 있고요. 꾸준히 연락이라던가 만남도 자주 하는 거로 보여지네요. 이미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관계가 좀 더 편안해지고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서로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만큼 관계가 깊어지실 거예요. 동거를 하신다던가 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좀 더 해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찾는 운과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걸 다 해도 좋을 만큼 큰 돈이 들어오는 운도 있으시니까요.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힘들었던 부분이 해결이 되실 거예요. 금전으로 잘 풀리는 운도 들어오셨고요. 여러분이 하시는 대로 일도 술술 풀려 나갈 거예요. 대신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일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필요는 하세요. 휘둘리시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먼저 휘두를 수 있게 자신감 넘치게 모든 일을 선봉대에 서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적으로 윗분들이나 동료분들에게 더 인정을 받는 일이라던가 인센티브를 더 받는다던가 새로운 일을 맡아서 진행을 하시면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에게 돌아오는 일이 생길 거예요. 현실적으로 힘들었던 부분들, 예를 들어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여러분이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풀려 나가실 거고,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실 수 있고, 여러분이 전부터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 같은 여가를 즐기실 수 있는 여유도 생기실 거예요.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꾸준하게 일들이 착착 해결이 되실 거고요. 3번 분들은 귀인복부터 시작해서 일복도 터지시고 일복과 같이 금전운, 연애운도 좋으셔서요. 앞으로 웃으실 일만 남으신 것 같네요. 여러분이 주도권만 가져오신다면 분명 좋은 일들이 생기실 거예요.
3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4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에게 앞으로 찾아올 좋은 일은요, 여러분의 실력이 인정을 받는 일들이 생기시는 게 보이네요. 여러분이 드디어 여러분이 갖고 계신 재능들을 충분히 다 발휘해서 일적으로는 더 높은 곳으로 간다던가 인정을 받으신다던가 이런 일들이 생기실 거고요. 여러분의 재주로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하시게 된다던가 두 가지 일을 함께 진행을 하실 수도 있어 보이세요. 여러분에게 좋은 타이밍에 일을 시작하실 수 있어 보이시고요. 여러분들도 일을 하게 되시면 조절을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으세요. 타이밍도 여러분을 도와줄 거고요. 눈치껏 잘 조절해서 일에게 휘둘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일을 휘두르면서 하실 수 있는 운도 있으시고요. 현실적으로 힘들었던 문제들이나 금전적으로 힘드셨던 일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 보여요. 안 하시던 다른 일을 맡아서 하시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안 하던 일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거기에 뜻밖의 재능을 발견하신다던가 그 뜻밖의 재능으로 그 부분에서도 인정을 받는 일이 생기실 거예요. 여러분이 고집스럽게 밀어붙이셨던 일도 잘 풀리신다던가 손해본 일에 대해서도 다른 방법이 나타나서 해결이 된다던가 하는 식으로 풀리는 게 보이고요. 여러분이 또 마음의 상처로 남았다거나 자존심이 상했던 일들이 잘 조절이 잘 되는 모습이에요. 스트레스와 일 사이에서 여러분이 타이밍을 잘 재시게 되고 눈치껏 빠져나갈 수 있는 운도 있으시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부분도 풀리실 거고요. 타이밍이 여러분에게 유리하게 흐르는 운도 있고 여러분도 그걸 활용할 수 있는 눈치도 생기시기 때문에 이 재주를 잘 활용해 주셔야 할 것 같고요. 안 하던 다른 일을 하시게 되면서 거기에 재능을 발견할 수도 있어요. 취미생활을 다른 걸 시작했는데 재능이 있어서 투잡을 하실 수도 있고 거기서 만난 인연들과 일을 같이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어 보이세요. 또 그걸 시작할 타이밍도 잘 잡으시니까요. 4번 분들에게 생기는 좋은 일들은 일적으로 잘 풀려가는 운이시고 스트레스가 해결이 된다던가 다툼이 있었다면 또는 싸움이 있었다면 여러분이 손해보지 않는 방법으로 눈치껏 해결이 된다던가 조절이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이에요. 드디어 여러분의 재주가 빛을 받으실 때가 왔으니까요.
그동안 갈고 닦았던 여러분의 끼와 능력을 마음껏 발산을 해주세요. 그러면 모든 게 순조롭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흘러가게 될 거예요. 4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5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여러분에게 앞으로 찾아올 좋은 일은요, 마음의 안정과 만족이 찾아오는 일이에요. 심리적으로 마음이 흡족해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실 운이 들어오셨어요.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을 하시게 되면 좋은 소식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오게 되고, 여러분도 굉장히 바쁘게 일을 하시면서 움직이시는 모습이에요. 바쁘게 움직이면 그만큼 여러분을 도와주는 소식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 바쁘게 움직여주시는 게 좋아 보이시고요. 금전적으로 불안하셨던 일들도 마음이 편해지실 만큼 좀 융통이 된다거나 새로운 일들로 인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일들이 있으실 거고요. 여러분이 미숙하셨던 부분들이 잘 조절이 돼서 풀려나간다거나 심적으로 힘들었던 부분들도 해결이 되실 거예요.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서 막내로 이쁨을 받으시거나 여러분이 케어를 받으시면서 일을 하시게 되고, 이때는 머리도 잘 움직이시는지 계산에도 밝아지시는 일도 있어 보여요. 계산에 밝아지시면서 여러분이 손해를 보는 일들이 적어지실 수 있고, 고집 부리시는 대로 일이 해결이 되실 거예요. 골치 아팠던 일들도 머리가 빨리빨리 움직여줘서 힘들이지 않고 풀려나가는 일도 있어 보이세요. 다툼이나 싸움이 있어도 요령껏 잘 넘어가시게 될 거고, 이쁨 받으시니까 오히려 다들 여러분의 편을 들어주실 거고요. 심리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부분이나 양쪽에서 오는 스트레스들이 잘 조절이 되는 운이 있으셔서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시는 게 보여요. 이때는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도 2명 이상의 분들을 만나시면서 한쪽에서는 마음의 안정을, 한쪽에서는 일의 안정을 찾게 돼서 안정감 있는 나날들을 보내시게 될 거고, 좋게 좋게 흘러가게 되세요. 여러분을 다 참아주는 누군가를 만나셔서 새로 관계가 시작이 될 수 있고, 계산적이지 않은 관계들을 만나셔서 여러분이 보살핌을 받으시면서 지내실 수 있어 보이시네요.
5번 분들은 여러분을 귀여워해 주시는 분들을 만난다거나 내가 굳이 계산하지 않고 머리 굴리지 않아도 최대한 여러분은 손해보지 않게 눈치 보지 않게 만드는 곳에서 새로 시작을 하는 모습들도 보여요. 일이 힘들지 않게 여러분도 잘 조절하면서 지내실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 조금 힘들더라도 꾸준하게만 움직여주시면 되실 것 같네요. 5번 분들 리딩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앞으로 나에게 생길 좋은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얼른 생겨서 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기도 많이 하고 있을게요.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저희 렉시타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